구독, 구독, 구독. 구독 제대로지. 었어. 나 헤드 맞추기도, 야, 맞추려고 해도 못 맞춰, 가헤드.
야, 나 아까 네 방송화면 봤는데 정확히 헤드 때리던데.
그래?
<laughs> 어, 저 아주 정확하게 헤드를 다 쐈어.
아닌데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파스타? 음식 처먹어서는 그게 안 들어오는 거야, 확실히.
총 그리고 모신나강 말고 근접에서는 다른 게 나은데.
나는 이 총이, 이 총이 이렇게 마음에 드냐?
그러면은 그 총 옆에 눌러보면은 쇼 뭐, 뭐 어쩌고저쩌고 보이거든?
어.
그거 눌러보면은 부착물 달 수가 있어. 이거 들고 있는 거. 그 일 번 주총에 마우스 갖다 대고 인벤에 오른쪽 클릭하면은 쇼 보이거든?
어. 어, 어, 어.
어, 누른 다음에 부착물 갖다 박을 수 있어.
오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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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<clears throat>
오. 소음기, 소음기 갖다 붙였어.
음, 그런 식으로 갖다 붙이는 거야. 스코프도 다 똑같아.
아. 음. 이거 아이템 다 못 주운 거 이거 어떡하냐?
그냥 들어오면 먹어, 알아서.
나 애들 너무 쏴 죽이고 싶은데 지금 옥상으로 올라가야겠다. 어, 이거 너무 구린데 이거? 템이 존나 많네.
Farming, farming, farming.
누구랑 얘기하는 거냐?
어, 그 이번에 그리고 근접, 웬만하면 근접으로 해놔. 권총 쓰는 사람 없어, 이 게임. 거의.
알았어.
어, 소리가 나니까 권총은 안 쏴, 사람들이.
어? 저기 사람 있다! 아, 좀비구나.
잡아. 아이. 코카님. 코카님?
네.
네, 저 스폰 하실 때 말씀 좀 해주세요.
네.
거의 다 왔거든요, 저.
어, 좀비다. Hi 좀비.
좀비 잡는데, 좀비 잡는데 총알 쓰면 아깝지 않냐?
아니, 너무 멀어서 쫓아가기 귀찮아서. 어, 애들 존나. 어, 뭐야? 너 왜 달어? 피 왜 달어? 뭐 벽으로 맞은 거야? 미친 새끼야.
<laughs>
뒤질래?
내가 일단 다 왔는데 decon하고 좀 놓고 쓰나 총알을 주워서 아껴야 되겠다.
응? 꽉 찼어, 씨. 뭘 갖다 버려야 되냐? 아씨. 어? 아나콘다? 아, 무겁대. 씨발, 총 하도 많이 주워서. 무겁대. 이런 빌어먹을. 어떻게 올라가지, 이거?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네. 여기 마트였네, 마트.
네, 왔어요, 저.
네, 저 지금 decon했음, 잠시.
저. 음.
어? 야, 여기 아까 거기다. 우리 위에, 위에 올라갔던데.
번호 좀요. 몇 번이세요?
다시야, 번호 가르쳐드려.
저요? 십육 번.
네.
오, 여기 귀염둥이들 있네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뭐 드려야 돼? 그냥 다 드리면 되나? 뭘 알아야지.
아니요, 그냥, 그, 아니요, 아니요, 잠만요. 타르하고요.
타르?
예, 이거, 예, 잠깐, 이거 하고. 헬멧.
헬멧 없는데요? 거기서 뭐 안 갖고 왔어요.
아, 그래요?
예.
다시 가방부터 바꿔야 되겠다.
예, 됐어요? 이 정도면. 다 가지세요.
가방이 백, 그, 스몰 백이라 갖고.
어, 작어.
음, 바꿔야 돼.
아, 아까 그 가방 좋았는데. 아, 씨발, 그 털려가지고 그 개새끼한테.
앨리스 백.
어, 그 가방 좋던데.
어. <laughs> 그냥 쓸만한 가방입니다.
어, 저 십사 분요.
네.
멍 때리고 파밍하다 되죠.
만나서 스몰빌이나 컴퍼스 가죠. 다 왔어요, 저.
네. 요, 봐보세요. 이렇게 스킨도 입힐 수가 있어요.
오.
네. 이건 스킨 없는 거. 그리고 이것도 총 이거잖아요.
우와, 예.
이게 스킨 입힐 수가 있어요.
오.
그리고 님 갑바, 그 갑바 있잖아요. 철갑바. 그거 줘보세요.
네.
그것도 스킨 입힐 수가 있거든요. 제가 스킨 있어가지고. 근데 이, 이게 진짜 핵, 핵 이뻐요.
오, 하얀색.
개쩔죠?
예.
네. 입으세요. 어?
안 되는데 내가 입으니까?
어? 다시 버려보세요. 저한테만 적용되나?
잠깐만요. 이 세트 스킨이 뭐 있긴 있네. 아, 뭐 아이템이 안 되는 것
네. 어, 다시 한,
어,
같은데 나한테는?
다시 한번 버려보세요.
그거 자신한테밖에 안 됨.
나한테만 적용되네?
예.
근데 흰색으로 보이죠, 저는?
아, 예, 흰색으로 보여요.
예.
네. 아, 그럼 다른 사람, 다른 사람한테는 안 되나?
근데 갑,
어, 되는데? 이거 총, 총도 됐, 됐는데, 이거? 아닌가?
<laughs> 곡괭이질하는 거 보소.
<laughs> 아니, 갑바 끼나 마난 것 같아, 씨발. 총.
아, 이거 안 낀 거랑 차이 좀 나.
아, 그래?
좀 버텨. 어, 싸울 때. 저 다음.
네.
뭔 소리야? 너 왜 이렇게 헐떡거려? 귀여운 새끼. 어, 곤봉인데 이거 곤봉? <clears throat> 어, 여기 하이바 있다, 하이바. 존나 불쌍해.
근데 그, 이거, 이거 헬멧 써보세요. 자신한테만 적용되나? 잠깐만요.
아, 꽉 찼어, 씨.
<clears throat>
적용 안 되는 것 같은데? <gasps> 노인네야. <laughs> 캐릭터가.
안 되네.
어, 벗-, 벗어보세요. 아, 자신한테만 적용되네.
<laughs> 노인네, 씨발.
아니, 체, 아니 캐릭터 노인 되게 늙었어.
갑옷도 바지랑 딱, 딱 맞네.
어, 총 색깔 이쁘다.
그치.
너 다 왔네 거의? 누구야?
어. 스몰빌부터 가, 들렸다가 컴퍼스 갈까요?
스몰빌 갈 거예요?
아니, 바로 컴퍼스 가도 되고.
어, 컴퍼스 좀 빡세긴 할 텐데. 괜찮으려나?
엄청 빡셀 것 같은데? 여기,
한 번 더, 이게 근데 사람이 없으니까.
여기서도 한 번 만났는데 정신 못 차려.
일, 일, 한 일, 일, 이 서버 가면 돼요, 근데.
아, 가보죠, 그냥. <laughs> 아니, 제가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, 제 친구가.
어, 지금 갑시다.
총알 안 아까워?
갑시다.
예.
존나 조용하다 이거 스코프 붙이니까.
그거 암살이에요.
음.
예, 좋은데 이거? 두 발 남았어. 씨발 좆됐어. <laughs> 신중하게.
다 썼어? 총을?
열 발 있었는데
그럼, 그럼 싸울 때 어떻게 싸울라 그러냐?
두 발은 신중하게 너 한 방, 그리고 코코아님 한 방 쏘면 되겠다. 오, 셋이서 다니니까 좀 든든하네. 음.
음.
어, 반가워요. 어서와요. 음. 어서오세요. 칠육오칠님. 음. 음. 직, 어, 돼.
어, 이제 유튜브 채, 그거 채팅이 나오네.
직스 원딜이 좋아요. 직스 원딜. 여러분 직스 원딜 하세요. 존나 좋아. 수영 잘한다 너. 좀 하네?
배영도 하지.
어, 코코아님이 뒤에 봐주고 내가 가운데구나.
음.
오케이. 포지션 좋네. 맘에 들었어.
아, 근데 물 안에서는 어떻게 그냥 습격당하면 다 죽어야 돼.
진짜 학살이야 그러면.
어, 학살이야. 우리 이제 그 대도시로 갈 거야.
오, 좋아 좋아.
어, 어.
저 총 좀 쏴볼게요.
오, 사운드 죽인다.
이 총 종류가 좀 많아.
오, 소리 봐. 나도 쏴봐야지, 그럼.
소음기 달았잖아.
왔다? <laughs> 총알이 없어, 씨발.
와, 니 어떡하려고 그러냐, 진짜. 맞나? 어?
오, 이거 소리 좋은데? 이게 샷건이냐?
샷건이죠. 그거 좀 별로긴 한데.
갓데아메트. 오, 오, 오. 백발짜리. 백발짜리다, 백발짜리. 오, 소리 죽인다. 이거 딱인데, 백발짜리?
그거 그냥 좀비 잡을 때 쓰는 거.
이런 젠장. 어, 넌실티비님 어서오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이제 서버 말하면 안 돼.
어, 알았어. 근데 총 바꿀 때, 총 바꿀 때 서버가 나오는데?
그렇네.
어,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.
여러분들 와서 뒤치기 하실 거면 전화번호 주고 하세요.
그거, 그거, 밑부분 살짝 가려요, 그거.
어, 그,
뭐, 메모장이나 뭐 그런 거 보면.
어, 그 정도예요?
아니, 그니까, 방풀하는 사람들이 있어서.
진짜 못돼 처먹은 새끼들이 많네.
방풀 꿀잼.
어, 우리, 우리 그럼 방풀하러 갈까, 우리? <laughs> 셋이서?
역관광 당하는 거 아니야?
어, 그럴 수도 있겠다. 어, 방풀이라. 그거 괜찮은데?
거의 다 왔어.
다 왔어?
죠다쉬님 핑, 그, 핑 몇 떠요? 왼쪽에 위에?
핑 팔십, 팔십 그런데요? 팔십삼, 팔십 막 이러는데?
그 프레임이고 그 오른쪽에 있는 거.
이백오십일.
아.
어? 어? 왜요? 느린 거예요, 이거?
아니야, 그 정도면 딱 그냥 평균.
뭐야. 아, 여기 오니까 조용하게 된다, 되게. 민감해진다, 사람이.
다 왔냐? 야, 맵을 봐도 서버가 나오고 다 나와.
나도 다 왔어.
이 씨발 뭐야 도대체.
아, 그래서 트위치, 바, 이거 방송하는 사람들이 밑에 가리고 하는구나.
맵도 못 봐. 아, 그래?
어.
가릴까?
아니, 그냥, 오늘은 그냥 이렇게 하고. 다음에 가림표 내가 만들어줄게.
<laughs> 아, 나 옷을 이걸 잘못 선택했네.
어, <laughs>
씨, 새빨개가지고 존나 잘 보여.
어, 완전 간역이야.
<laughs>
<laughs> 진짜 말 그대로 간역이야, 간역. 이거 되, 되게 크대, 여기.
어, 크다, 커. 어.
어, 엄청 커.
어, 미친 어서구. 어, 불안해.
코카님, 저희는 붙어 다니면 안 될 듯.
왜요?
약간 거리 두고 다니는 게 낫지 않아요?
아, 예, 그것도 좋죠.
나 코코아님, 나 코코아님 따라다녀야겠다.
썰리니까. 어, 그래.
이거 다리,
아니야, 너, 너 따라, 너 따라다닐래, 그냥.
아,
다리 위에 갈까요?
예, 그, 아, 좀, 씨. 아, 미, 야, 이, 아. 뭐 하는 거야? 아, 여기 진짜 조심해야 돼. 아, 미친놈이, 씨.
아, 좀비 개 많네.
저희 다리 위쪽이, 어, 이거 왜 이렇게 저렇게 많아?
별로 저주.
어?
오, 개마, 개많음.
오케이.
개많음.
이거,
오, 센데?
조심하세요. 어휴,
나 많이 달았어.
아, 어두워지네.
나비. 좀 이따가.
어, 얻어주면 안 되는데? 나 없는데? 나 그것 좀 줘봐. 나비 좀.
없어.
아이나비.
아이. 와, 씨. 진짜. 아, 진짜 하지마, 미친놈아.
아이, <laughs> 아이나비, 아이나비 주라고.
아이.
아이나비.
닥쳐.
<laughs>
미, 미친놈.
야, 어두워진다. 무섭단 말이야. 오,
네가 열심히 살아.
오, 오.
어! 와, 뭐야, 뭐야.
어, 이거 뭐야, 이거?
뭐지?
누가 던졌는데? 이거 나한테 던진 건데, 방금? 아닌데, 너 같은데, 이 개새끼야.
아니다, 아니라니까. 지금 다른 사람이 던진 거야.
너 아니야? 확실해?
뭐지?
너 수상한데?
아, 미친.
너 어떡하냐? 나 야간 투시경 없는데? 좆됨 스킨데, 이거?
구해야지, 어떻게, 빨리. 아, 이거 뒤에 지금 우리 뒤 밟힌 것 같은데.
갓, 갓데아메트.
방풀 아님?
개솔랜드 있는데? 방풀?
갑시다, 마을 안쪽으로.
예, 제 그냥 버려요, 그냥.
아, 왜 그래?
지금 방해돼.
벌... 아!
<laughs>
야! 나만 죽는다고 그러면!
빨리빨리 움직여.
어, 나 어두워져. 야, 야간 투시경. 어, 저기 쌍둥이, 쌍둥이 빌딩이냐? 아, 불안한데, 이거? 느낌이? 아, 나 너무 안 보이는데, 점점? 나 야맹증 있단 말이야.
그래, 알았어. 아파트에 사람 없는 것 같아.
어, 좀비 개 많음.
아, 꼬였다, 씨.
야간 투시경?
아이, 아, 이거 싸야 되겠다.
어? 이거 그거다. 수류탄. 이거, 이거, 이거 수류탄. Fire in the hole.
던지지 말이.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. 좆대 진짜 던지면.
이거 세냐? 화력 좋아?
제군들.
<laughs> 오! 예, 소대장. 소대장, 소대장.
저 다리 위에 올라갈게요. 일단.
소대장, 소대장.
네.
오, 개멋있음. 뚜껑 개멋있음, 뚜껑. 어디 다리 위를 말하는 거야?
그, 그 사람 따라다니면 돼. 코코아님.
아니, 나 야간 투시경 좀 구해줘. 아무도 나와 대화를 하지 않는다.
아, 지금 민감해서
뭔 소리야?
오, 쉣.
그래.
다구리 봐.
와, 개많어. 와씨, 가방 진짜 더럽네. 짜증나 죽겠네, 이거. 이게 뭐야? 칼빈? 뭐야? 이게 다 뭐야?
이거 사람 왔다가 썼나 보네.
아, 죽었네. 그,
예, 여기 좀비 몰려져 있네. 이거 보니까.
오,
어, 조심해요, 조심해요.
잘 싸워.
사람 죽어있죠?
오.
주, 거기 위에 사람 죽어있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가방만 지금 누가 여기서 싸웠나봐요.
음, 거기 스나 조심하세요.
아, 나 좆됐다.
아마 애들 바로 나올 거.
예, 쪼고 있어요, 저거.
나 피 없는데?
아, 싸운 적 있네, 여기.
올라와, 올라와.
어디, 어디? 어, 오케이.
아, 나비 없으니까 진짜 불편하다.
아, 나비 없어요? 나만 들고 있네, 나비를.
아, 죽겠어. 아, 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.
귀찮아서 안 갖고 왔는데.
어?
어?
어, 총 쏜다, 총 쏜다.
앞에, 앞에.
앞쪽, 여기 건물 있는 쪽인데? 잡으러 갈래요?
예, 가야죠.
내가 스나로 쏴줌. 보여야 쏘지, 씨부랄. 와, 너무 어둡다. 깝깝이 죽겠네. 와, 대박이야. 아무것도 안 보여, 진짜.
지금 거기 조심하세요. 저 다리 위 반대편으로 해서 전 가고 있어요.
네.
이 게임은 나, 이 게임은 그 투시경이 필수네.
음. 구해야 돼, 그래서.
어?
파밍해야지.
나비 나왔다.
에?
나비 나왔어요. 게이드.
나비 주셨어.
어.
어? 총소리.
어디 쪽이지? 어디 쪽이지?
어, 뭐야? 이런 진짜, 씨.
그, 코코아님, 제 목을, 뭐, 제 피 좀 채워줘.
어, 조심하세요.
네, 지금, 제가 한번 따보 가고 있어요, 지금.
조, 죠다쉬님.
<laughs>
어, 대체 어디인지 위치 확인할 것 같아. 그 캠프 그, 어디였지?
예,
거기 쪽이건. 예, 그, 군, 막사?
예, 예, 막사 있는데 알고 있어요.
예.
어, 살려주세요. 나 갇혔음, 갇혔음. 좆댐스키. 어, 아니다, 아니다. 좆될 뻔. 물약 있어요, 혹시?
네, 잠만요.
쟤 죽겠는데 좀 챙, 챙겨주시지. 쟤 뭐 하는 것도 없는데 왜 쟤 피가 왜 저래?
<laughs> 좀비, 좀비랑 싸우다가.
뭐라고요?
캠프 쪽 제가 지금 쪼고 있거든요.
저 캠프 쪽 거의 다 왔어요, 저.
예, 제가 쪼고, 그 가는데 조심하세요.
네.
예, 저 보이시죠? 제가 여기서 쪼고 있어요.
네.
여기 지금, 여기서는 확인이 안 돼요.
안 돼요.
예.
저기 총 있다.
어, 나이스 가방.
이쪽 주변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. 내가 보면 여기, 여기서 파밍 다 하고,
가방 게이드.
예. 안쪽으로 들어간가?
어? 이거야?
여기, 여기 돌았네, 얘들. 예. 템 여기 몇 개 떨어져 있네요.
어. 저희, 네, 제가 밑으로 가, 갈 테니까 같이 감 싸우러 갈까요?
잠깐만요.
<laughs> 아, 저, 저, <laughs> 죠다쉬, 씨발. 쟤 왜 이렇게,
야, 나 나고, 나 낙오자다, 지금.
아니, 쟤, 아니, 앞에 하나도 안 보여.
아니, 앞에 베는 것도 없고, 지금, 씨발, 존나 답답해. <laughs> 존나, 존나 답답해.
존나 어둠이야, 진짜. 미래야, 미래, 진짜, 지금.
아, 존나 갓댐이야, 진짜. 뭐야, 이거.
어, 방금 허니배츠 누구예요?
어?
저 아님.
님 아니죠? 여기 저기 있다.
소리,
여기 가까이 있어요, 얘.
지금 요쪽 편으로 제가 갈게요. 보이죠, 저 위치.
와, 야간 투시경, 씨발. 존나 안 나오네. 아, 여기 막사 같은, 아, 여기 이십사 인용 텐트 여기 말하는 거야?
여기 근처에, 근처에 사람 있거든요?
어, 어, 여기, 여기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!
예, 지금 저 요쪽.
어디, 어디요, 잠만.
내 앞에, 내 앞에! 내 앞에 도망간다!
확인, 확인, 확인! 그
도망간다, 도망간다!
확인, 확인, 확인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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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!
벽, 벽 넘어서, 벽 넘어서 조심해요.
강,
내 앞에, 내 앞에!
알아, 알아, 조심, 빠져있어요, 빠져있어요.
강, 강.
내 앞에! <laughs> 저 개새끼 내가 죽인다, 이 씨발 새끼!
다운, 다운.
나이스!
나이스.
오, 엘리스페.
나이스!
오케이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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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빨리 챙겨, 챙겨.
잘 찾음, 잘 찾음, 잘 찾음?
네, 나 이제.
자, 잘 찾았어, 씨발.
어, 큘링님, 바, 어, 고맙습니다. 잠깐만. 어, 뭘 주워야 돼? 아, 가방이 꽉 차서 지금 아무것도 못 죽겠대, 씨발!
그냥 다 주세요, 뭐. 가방 라지 백 있잖아요.
아니, 쟤, 나, 야, 야, 나비 챙겨. 여기 나비 있네.
어디, 어디?
위에. 헬멧.
어, 뭐야. 다른 것만 주워, 자꾸.
난 스코프 위주로 챙겨.
아, 좀 거, 버려, 버려. 버려, 버려.
가방 없지? 가방 혹시 남는 거 없죠?
가방, 거기 라지 백 있, 여기 있잖아요, 라지 백.
와. 이제 좀 시원하네, 씨.
어, 여기 라지 백 있네. 야, 라지 백.
어디, 어디, 어디?
챙겨.
이거야, 라지 백?
안 주워.
아까 바꾸는 거 가르쳐줬지?
기다려봐.
백.
어, 바꿨음, 바꿨음. 이제 다 주, 이제 다 주워도 되겠다, 그럼.
어, 다 챙겨. 어, 다 주워.
나이스?
이 새끼 존나 무서웠겠다. 세 명이 그냥.
예, 제, 제가 저, 그 걔랑 저랑 마주쳤거든요.
근데 안 쏴, 얘가.
아, 벽으로 쬐어요, 얘가.
얘 여기, 여기 서, 있, 이, 여기 서 있고 그냥 보던데요, 우리?
마주쳤는데, 제가, 어,
튕긴, 튕긴 건가?
디컨은, 디컨 하려 그랬나?
지금 어차피 십 초인데. 강종하려고 그랬었나? 강제 종료.
한 발도 안 쐈어요?
예. 네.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 이렇게 뜬다, 이렇게 저 쳐다보고 있어요. 이러고 제가 바로 쐈죠.
어,
쳐다보길래.
오케이, 오케이. 고고고.
내가, 내가 그 어둠 속을 뚫고 찾았단 말이지, 내가. 칭찬해주셈, 여러분들.
예, 칭찬 스틱 하나 드릴게요.
이런 젠장씨.